2012년 12월 고기잡이를 떠난 그들은 하루 만에 폭풍을 만나게 됩니다.
높이 3m가 넘는 파도가 몰아치면서 배가 고장나고 선실에 있던 생필품이 모두 바다로 쓸려나갔다. 구조 요청을 위한 통신기도 망가지면서 우리는 공포에 질렸다.
그들에겐 돛도 없고 노도 없고 등대도 없고 해안과 접촉할 다른 방법도 없었기에 배는 그대로 망망대해를 가로질러 표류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표류한 지 2개월이 지났을 무렵 바닷새를 먹은 에스키엘이 심한 통증을 호소하기 시작해요.
어,
에스키엘이 먹은 새의 뱃속을 열었고 그 안에는 맹독을 가진 바다뱀이 있었던 거죠.
어, 어. 아유,
에스키엘은 삶에 대한 의지를 잃었고 서서히 죽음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에스키엘이 죽자 혼자 남은 호세는 일주일 가까이 에스키엘의 시신을 배 안에 두고 말동무로 삼았대요. 점점 자신이 미쳐가는 걸 깨닫고 그가 사망한 지 6일째 되던 날 바다에 시신을 버렸다고 책에 써냈다고 합니다.
어, 그래. 아니,